6월 3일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날입니다. 우리가 선거를 못했습니다. 좀 미안하다, 그지?
응.
새로운 역사가 시작됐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든 일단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텐데 우리가 선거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이렇게 간절합니다. 우리나라가 잘 되기 해서 오늘 이 두부 조림과 그리고 소고기 뭇국으로 아침밥을 먹어보겠습니다.
간절히 꿈에서 했어. 응. 응. 예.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가지덮밥입니다.
<laughs> 어제 가지 사왔습니다.
<laughs> 예, 잘 먹겠습니다.
네.
어제 역사적으로 <laughs> 새 대통령이 선출되었습니다.
아, 대통령이. 응. 그래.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좀 침체를 얼마 동안 약간 침체되는 분위기였는데 그걸 벗어나서 다시 도약하기를 바라면서 아침을 먹겠습니다.
네.
예. 우리가 매일 아침 식사 전에 먹는 겁니다. 올리브유,
Extra virgin olive oil 공복에 먹고, 그 다음에 사과에 땅콩버터 발라서 먹고, 그 다음에 계란 단백질 먹고, 그런 다음에 한 10분 뒤에 아침을 먹습니다.
그 다음에 네, 우리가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laughs> 예.
<laughs> 잘 먹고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오늘 아침은 콩국수입니다. 또 특식이네.
예.
예.
콩국수를 했습니다. 두부가 사왔길래 싱싱한 두부로 콩국물 만들었습니다.
예. 예. 두부를 갈아서 만든 거네.
예, 두부, 땅콩버터, 견과류, 깨 이렇게 넣고 완전 건강식 국물만 먹어도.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네.
오늘 아침에는 또 특식입니다. 어제 제가 장을 보러 갔거든요. 그래서 돼지고기, 소고기 2kg씩 사고 두부도 15모를 샀습니다. 식료품을 어제 장에 또 보충을 많이 했는데 돼지고기 사온 걸 가지고 수육 만들었습니다. 네. 맛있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예.
네.
몇 시죠?
지금 8시입니다.
8시 우리 출발했습니다. 이야, 여기 와서 한 달 반은 된 것 같은데 처음으로 이제 <laughs> 다른 데 여행 가봅니다.
어. <laughs> 다른 지역으로?
다른 지역으로.
그게 처음이야, 진짜. 이렇게 일찍 일어나기도 처음이고.
지금 여기서 갈 수 있는 데가 시킴주의 강토크, 우리가 오늘 가는 데입니다.
그리고 다르질링 이 두 곳인데 오늘은 강토크에 가서 1박 2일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뭐 집차 타고 이게 일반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되긴 되는데 우리는 또 잠도 자야 되고 그 행동에 너무 구애를 받지, 그지?
어.
그래서 우리 차 타고 갑니다. 가는 길이 조금 포장길도 있고 조금 험난하다고 하는데 그래도 우리 차 타고 가면 워낙 또 우리 바람이 운전을 잘 하시니까 오늘 멋집니다. <laughs>
한 달 2주 만에 살을 원래대로 다 뺀 것 같아요. <laughs> 옷이 맞아요. <laughs>
허리띠 가보니까 한 15cm는 줄은 것 같아요.
어, 어. 그 구멍이 5개는 지금 줄었어, 지금 내가.
와, 그러니까 엄청납니다 이거. <laughs> 야, 운동화 효과를 톡톡히 보는구만, 그지?
이렇게. 배가 잘 안 들어가서 그렇긴 한데, 살은 빠졌네.
아, 그게 뭐 사람들이 두 칸 줄이니 허리띠 두 칸 줄인 것도 많이 줄었다고 막 그거 하고 하는데 다섯 칸?
어.
다섯 칸을 줄였으니까 뭐 엄청나지. 이거는 열심히 운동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게 한 달 보름을 아주 그냥 죽어라 했더만.
예. 우리가 요즘은 이제 하루에 뛸 때 1시간 뜁니다.
어, 어, 한 시간.
<laughs> 조깅 1시간 합니다. 우리 바로 마당에서. 그래, 1시간씩 하면 뭐 효과 안 있겠?
그게 뛰는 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아침에 뭐 2시간씩 근력, 뭐 유산소, 스트레칭씩 해갖고 2시간을 하는데 그거보다 뛰는 게 확실한 것 같아요.
그래.
뱃살은.
살 빠진 데는 역시 뛰는 게 최고입니다.
아,
아, 지금 꼬블라 여기 이런 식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길이 완전히 이거는 뭐 구렁이도 이런 구렁이가 없습니다.
아유, 그냥 제트길, 제트길.
Z 정도가 아니다. 이거는 완전히 무슨 고릴라 해도 지금 계속 이렇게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런 걸 올라왔으니 우리. 응.
아, 조금 전에 이제 길이 갈렸습니다. 조금 전에 저 길이 갈려가지고 저쪽으로 실리구리 가고, 그 다음에 다르질링 가는 길은 저쪽 가고, 저 앞 밑에가 강이거든요.
실리구리하고 여기는 강토. 어. 아, 완전 흙탕물이네.
저 밑에가 강인데 저 강 따라 쭉 이제 지금
여기 보여주면 되겠네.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강 따라 쭉 올라가면 강톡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 강이 크다, 그죠?
흙탕물. 어, 넓다, 넓고.
와, 이봐.
어.
와, 여기
여기 다리, 아, 길이 유실됐네.
유실대뿐네.
어,
여기 이제 비 오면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날 텐데
어. 그러니까.
제대로 아주 우기가 안 왔는데도, 그지?
어.
유실대뿐네.
이제 오기 시작인데. 그지?
저번 비에 그리 됐는가 보다.
어.
여기는 참, 이게 참
또 파키스탄을 연상케 하네. 우리 이제 혼자 올라갔다가 비 일주일 내내 온다 그래서 일찍 내려왔잖아.
그렇게.
그래서 <laughs> 그거 쏟아져 내릴까봐 토사가.
그렇게. 아유, 야, 강물 지금 엄청
이번에도 비 안 오는 날로. 어,
빨리 흐른다.
어, 세다 물길이.
와, 물길이 세제.
어,
예. 여기도 또 유실됐는가 봐.
여기도 유실됐나 보다. 어, 그때 비 많이 왔을 때 그랬나 보다. 그렇지.
저 산악지역 도시는 전부 뭐 맨날 이렇습니다. 진짜. 우리 다니 보면 그지?
음,
전부 맨날 이 공사하고 또 유실되면 또 하고.
그러니까 파키스탄도 그렇고 타지키스탄도 그랬고 뭐 그러니까 뭐 다 그지.
그러니까 다 그쪽은 뭐,
어, 산 이게 산에 있는 데는 다 그래.
높은 산에 있는 데는 안 그럴 수가 없어.
어, 안 그럴 수가 없지. 그거 산을 다 깎아서 했으니.
다 절벽 길래 가지고
야, 근데 저런 것도 위험하다. 저것도 흘러내릴 것 같은 느낌?
집이 그지?
어, 집 봐봐. 저 바로 바로 밑에잖아.
그러네.
절벽이잖아.
진짜 겁난다.
어,
참 그래도 근데 4층 5층 세워가지고 사는 거 봐. <laughs> 바로 강 옆에 그지?
음, 그러니까.
아유, 참. 전부 공사네. 여기도, 야, 여기도 그냥 뚝 떨어져 나갔네.
완전 뚝 떨어나갔네. 이봐.
와, 참 무섭다. 야, 강변에 저렇게 집을 지었다, 그지?
응,
당신은 앞을 봐야 돼.
응.
아, 참 위태롭게 보입니다. 저건 뭔데 저렇게 지었노? 운동장인데. 야, 강변에 운동장을 지었네.
운동장? 아, 어디 땅이 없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뭐, good idea인데? <laughs>
와, 참.
여기도 뭐 유실됐다, 야.
여기도 유실됐네.
뚝, 뚝 떨어져 나갔어.
저기, 우리 아침 루틴이
응,
사과에다가 버터를 이렇게 발라서 먹습니다.
버터.
그리고 계란을 매일 2개씩 먹는데 오늘 3개 먹어야 되겠습니다.
응,
좀 일찍 일어나고 일찍 출발하니까 배가 살짝 고프네, 그지?
응.
좀,
이게 배고픈 적이 없었는데, 여태까지. 처음으로 배가 고파 봤어.
차를 세우고 조금 먹고 가려고 합니다.
응,
아, 여기가 랭포가 2km밖에 안 남았네. 다 왔네.
응. 나왔네.
강톡은 41km 남았습니다.
응.
이제 다 와갑니다.
여기서 체크 포스트.
여기 permit을 받아야 됩니다. 여기 왜 permit을 받아야 되냐 하면 여기가 중국 국경 지역이에요. 위쪽이 중국이거든요. 요 지역 강톡 위쪽 시킴주 그 윗부분은 중국 국경이고 왼쪽에는 네팔 국경이고 오른쪽에는 부탄 국경이고 쑥 올라와서 이게 3개국에 둘러싸여 있는 나라입니다. 나라라 할 수 없지, 주지 이제는.
시킴주가.
시킴주가. 근데 이게 1975년도까지는 시킴 왕국이었습니다. 그런데 75년도에 국민투표를 통해서 인도에 편입되겠다고 이렇게 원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때 이제 인도로 편입되었습니다. 인도의 22번째 주로 이제 편입되면서 인도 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아직도 시킴 그 전통이 많이 살아있다고 봐야 되겠죠. 시킴 왕국의 전통이 많이 살아있고 여기 사는 사람들은 인도인 많이 없습니다. 여기는 더 어떻게 보면 동양계지, 그지? 동양계 민족들이 많아가지고 우리하고 아주 닮은 얼굴들이 <laughs> 많다, 여기 가면. 여기서 이제 다리를 넘어서
이게 강 넘네 이제.
우리가 드디어 웨스트 벵갈에서 시킴주로 갑니다. 이 시킴주는 그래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그 국경이 중국하고 국경을 맞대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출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어디 들어가야 되냐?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물어봐야 되나?
여기다 세워야 되냐, 어찌 되냐?
여기 세워라.
이거 어?
여기 세워란다.
여기다가?
여기서 permit을 받고 가야 됩니다. 여기가 Welcome to 시킴입니다. 여기부터 시킴주입니다. <laughs> 요 경계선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permit을 받으려고 하니까 사진 카피, 그 다음에 비자, 여권 카피가 필요해 가지고 지금 그거 하러 갑니다.
여권 카피,
왼쪽으로 가자.
여기 같아.
건너가자. 여기 아니고 저 왼쪽으로 가야 돼.
이거 아닐까?
이거 아니야.
이게?
여기
이건 폴리스네?
이건 체크하는 데고, 우리가 사진이 없어서 좀 걱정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사진을 보내면 왓츠앱 번호에다가 사진을 보내면 여기서 또 카피를 해줍니다.
왓츠앱 번호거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여권하고 그 다음에 비자면하고를 카피했습니다. 그 사진만 이제 카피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져가야 permit을 줍니다. permit한테 서류가 이렇게 필요합니다.
이렇게 복사도 비자하고 복사도 해주지만 이렇게 사진 질감에 진짜 거기다가 프린트를 해줬어 이렇게. 제대로 해주는데.
사진 한 장이 필요하구나. 두 장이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서류를 해가지고 여기서 바로 입구에서 합니다.
여기서. Tourist Information Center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 이거를 만들어주면 이걸 가지고 옆에 police 거기 4번 창구 가서 하래요.
네. 그래요.
4번 창구 가면 여기가 police 창구거든요. 여기가.
정식 허가는 이쪽에서 도장을 받아야 됩니다. 서류하는 데고, 그지?
해주는 데고. 4번 저기 있네.
여기서 지금 여권에 도장을 찍어줍니다. <laughs>
제 거는 벌써 찍었고요. 이제 사장님 거 찍고 있어요. 네, 사장님 거 찍는다.
제가 찍어줍니다. 저런 식으로.
도장 찍어줘. 여권에다가. 다른 나라 입국한 것 같아.
그러니까.
<laughs> 같은 나라, 같은 시킴 주는데, 그지?
우리 5일간 허락 permission을 받았습니다. 5일간. 여기가 랑포 시내입니다. 우리 여기서 이제 permit 받고 다시 조금 옆으로 나와가지고 이제 강톡으로 갑니다. 여기 강톡 맞네 이제.
이게 Welcome to
Welcome to 강톡 나왔습니다. 강톡이 크네.
벌써 8km 400이나 남았는데 중심부에서, 그치?
그러게, 그지. 강톡 시내로 들어오니까 정체가 심합니다. 자꾸 가다가 멈추고 가다가 멈추고 또 멈추네. 이 도로가 좁으니까 위에서 한 군데만 정체돼도 또 정체되고 정체되고 이러네. 아이고, 한참 가겠는데.
Hello.
우리 저 태식이가 계속 <laughs> 또 열이 올라가지고 중간에 됐습니다. 차를 세우니까 자꾸 열이 올라가지고 여기가 차가 엄청 밀려가지고
정체가 심해서 서 있으면 이 엔진 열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택시를 탔습니다. 요 아래 Black Cat Museum 앞에 세우고 주사비를 주고 택시를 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체됩니다. 계속.
여기는 툭툭이가 없어, 근데. 툭툭이가 없고 다 택시야.
그러네.
예. Do you like food, Korea food? 비빔밥? 비빔밥? 예. 비빔밥, 김밥, 불고기, very famous and very good. 떡볶이, yes, yes. <laughs> Very good. <laughs> But 칼림퐁 in Korean restaurant have, but
저쪽에 맥도날드도 있습니다. 여기 완전 중심가네.
not good.
우리가 이쪽에 어디까지 올라오려고 했는데 못 왔습니다.
Delicious, no delicious. Korea, no Korea food.
차가. <laughs> 오, 저건 건물이 좋습니다.
In Yeah.
스타벅스도 있다.
차가 다니지 않는 거리, 이게 MG마크입니다. MG라는 게 마하트마 간디를 이야기하는 거야. 저 간디 동상이네.
오케이.
당신이 이거 가지고 찍을래? 저 앞에 마하트마 간디 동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MG마크래.
그러게. 여기가 차 없는 거리고 저기 이제 간디 동상이 있네요. 시킴 Public Service Commission. 와, 인도 국기도 됐다 크고 뭐 Dragon Wok, 여기 중국식 레스토랑도 있네. 여기 Dragon Wok 있네요. 엄청 크네. 길 막힌 데를 2km로 오는데 한 30분 걸렸거든요. 30분 겨우 2km를 30분에 왔는데 여기 차가 없으니까 이렇게 한적하고 좋네요. 사람들이 여유가 있고 이렇게 벤치도 있어서 편하게 앉아서 쉬는 사람들도 있고 역시 관광지 온 것 같으네. 여기 오니까 관광 여행자 거리, 그지?
그러니까 그지? 예.
이렇게 이래야 좋지. 아, 겨우 2km 오는데 30분 걸렸어 뭐.
그러게.
아유.
여기가 택시입니다.
I love you 이거 있다 여보. 시킴. I love you 시킴 해야겠다. <laughs> 야, 여기 진짜 길을 잘 해놨습니다. 이렇게. 이야, 이 사람들 다니게끔 차 없는 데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꼭 유럽에 온 줄 알았어요. 너무 잘 해놔서. 아, 깨끗하고 우선 느낌이 너무 좋아요. 깨끗하고 공기도 신선하고 그리고 차가 없으니까 툭툭이도 없고 하니까 뭐 어지럽지도 않고 정신사납지도 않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여보! 아까 여성 두 분이 우리를 이 맛집으로 데려다 준다면서 여기 티베트 음식 전문점인데 이 집이 맛있다고 여기까지 데려다 주고 자기들은 갔어요. 나는 같이 밥 먹는 줄 알았더니 자기들은 가야 한다네. <laughs> 그래서 지금 여기 앉아서 시원한 바람 들어오는데 좋아요. 여기서 뚝바하고 한국식 만두가 있대요. 모모가 아니라 이거는 모모 이름이 아니고 아까 뭐였지? 시 뭐라고 돼 있는데 아까 제대로 못 봤네. 그러니까 거의 한국의 만두와 비슷하다 그렇게 설명해주고 가길래 그걸 하나 시켰거든요. 네, 날씨가 좋고 너무 깨끗하고 좋다. 공기는. 그치?
그러게.
사람도 없고 여기 차가 없고 다니니까 시끄럽지 않아서 좋고. 이제 이게 MG 마그.
요 거리가 딱 좋네. MG마크.
마하트마 간디제.
응,
마하트마 간디 M, 간디 G.
응. 간디 G.
근데 사실은 이 나라가 간디하고 관련이 없어.
음, 음,
간디 죽고 난 뒤에 여기가 인도에 편입됐거든.
아, 아, 그렇지.
그런데도 인도인들이 간디를 갖다가 막 동상을 세우고 친인도 세력이 그랬겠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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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걸 이름 만들어 버린 거야.
그러겠네. 근데 그 너무 아니다, 그치? 여기는 시킴의 왕국으로 응, 그래.
그 차라리 시킴 옛날 국왕 중에 한 사람을 이래 해가지고.
그렇지. 그 편입을 되긴 뭐 인도의 이 22번째 주로 편입은 됐어도 이거 자기네 그거 본질은 그거는 갖고 있어야지. 정체성은 갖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간디하고는 상관도 없는데 여기는, 그지?
간디하고 무슨 상관이 있다고. 간디.
이것도 많이 먹지만 수돗물이야, 여보. 수제비.
수제비, 수제비.
어, 이 수제비로 나왔네.
소고기 수제비.
소고기 수제비. 조금 느끼해 보이진 않네, 이번에는.
그러니까.
얼른 드셔보세요, 어떤지.
소고기 수제비. 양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네.
아, 고기는 안에 있네.
딱, 이게 소고기 수제비입니다.
응. 소고기 수제비. 응.
비프 덴뚝.
어, 비프 덴뚝. 응. 그래, 덴뚝.
안 먹어봐요.
돼지고기는 너무 기름이 너무 많아서 저번에 보니까
소고기 이런 거 우리가 소고기나?
너무 느끼해서 못 먹겠더라고. 어때? 안 느끼해?
괜찮아.
이건 약간 수제비 느낌도 나고 약간 떡국 느낌도 나는 것 같아. 이렇게 뭐 그림 봐서는.
맛있는데 국물은
괜찮네.
맛있지?
떡국 먹는 것 같아, 국물은. 떡국 국물이야.
확실히 잘하네.
그지? 맛있는데? 괜찮다.
오, 그러니까 이 칼림퐁에서 먹어볼 수 없는 맛이네.
고기도 맛있는데, 여기는? 어, 진짜 맛있는데? 수제비도.
진짜 오래간만에 맛있는 음식 만났습니다.
음.
전부 다 맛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먹은데,
4성급 호텔에서도 없었어.
이게 모든 건 이게 뭐야? 간이야, 간. 그지?
맛있네. 어때요? 맛있지?
맛있어요.
진짜 이거 만두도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냥 그 여성분들이 맛있다고 시켜줘서 갔는데 <laughs> 왔는데 진짜 맛있네요, 생각보다. 그지? 나 이렇게 맛있을 거라 그냥 그게 그거지 뭐 이래 생각했는데 <laughs> 맛있네.
맛있어요.
맛있다.
Good.
Good.
확실히 큰 도시 오니까 맛있네.
<laughs> 우리 너무 조그만 도시 있었어.
제가 먹은 수제비지 이거.
어, 평생 먹은 수제비.
평생 먹은 수제비 중에서 제일 맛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맛있어.
<laughs> 옛날에 그 인도 마날리에서 우리가 티베트 음식점에 가서 이 덴뚝이죠, 이제 덴뚝을 시켜가지고 야 맛있다 하고 다음에 또 덴똑 이래 했는데 그 뒤에 덴똑이 별로 그렇게 맛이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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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 없었어?
근데 야, 오늘 딱 <laughs> 만났네.
<laughs> 오늘도 약간 배고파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것도 있는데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요.
우선에 수제비를 굉장히 얇게 해가지고 밀가루 냄새가 전혀 안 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두 개 시켰어요. 그냥 먹다 너무 맛있어서 하나 더 시켜갖고 지금 먹고 있습니다. <laughs>
맛있어요.
여기 시장으로 가는 길이네. 이리로 내려갈 건 아니고 저로 갈 거야?
랄 바자르네. 저 들어가 볼까?
랄바자르는 그냥 현지 바자르겠지, 그지?
일단 가보지 뭐.
그지? 이리 가보지 뭐. 아, 이제 밥도 먹고 이렇게 지금 거리를 다시 거슬러서 올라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여기도.
그래.
여기 오니까 유럽 온 느낌. 저 베이커스 카페를 갈 건데요. 저 3층짜리 왜 하나, 둘, 셋. 와. Coffee with a view, fresh everyday, Bakers 카페. 이게 다 지금 <laughs> 같은 건가 봐, 그치? 우와, 크다, 그치? View가 좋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페 들어왔습니다. 카페 들어왔는데 조각 케이크 하나 우리 동네보다 싼데, 근데? 우리는 이거 160인데 이거 하나에 80인데 여기는?
예.
우리 동네보다 더 싸다, 확실히? 이거는? 어째?
그렇게.
우리,
당신 여기 맛있는 거 골라면 되겠다. 이거 50밖에 안 하네, 그죠?
이건 50이네, 왜?
50짜리 두 개 하면.
아니, 우리 동네보다 왜 이렇게 싸, 여기가? 여기도 빵이 쫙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쿠키 있다, 여보.
있어?
120. 여기도 쿠키 있고, 빵도 있고.
그래, 쿠키 두 개 싸보네.
우선 먹을 거를 해야 되는데 뭘 하지?
이거
이게 다야, 여보. 이게 다야.
그래.
응. 여기가 view가 이쁘다고 했는데 지금 구름이 좀 많이 껴서 선명하게 예쁘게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안에 분위기는 참 예쁩니다. 이게 인도 와서 이렇게 예쁜 카페를 잘 못 만나가지고 우리가 <laughs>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빵이 우선은 우리 동네보다 더 싸요.
이거 빵도 하나 사보네.
그러니까 여기 인도에 와서 예쁜 카페도 별로 못 봤고 고급스러운 빵집도 별로 못 만났어, 우리가. 그지? 그런데 여기가 그래도 조금 그래도 고급스럽고 괜찮네, 느낌이. 빵도 좋아 보이고 우리 동네보다도 빵도 싸고.
훨씬 질이 좋아 보여.
<laughs> 그지? 질도 좋아 보이는데 우리 동네가 너무 비싸게 파는 거다.
원래 강토크를 1박 2일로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1박 2일 할 것도 없고 가야 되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이래가지고 뿌옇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망대 올라가도 칸첸중가 보지도 못할 것 같고, 칸첸중가 못 보면 이거하고 똑같아. 동네 내려다보는 거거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이쪽 지역에 제일 좋은 거는 날씨. 그냥 덥지 않다는 거, 좀 시원하다는 거 빼고는 불편합니다.
응, 응. 그래서
길이 첫째는 산길이 돼가지고 오고 가기가 불편하고, 그 다음에 여기 도시에 들어와도 주차할 데가 없어요.
아유, 주차도 힘들고 너무 길도 막히고 하니까 아, 살아보라 하면 못 살겠어 이런 데서는.
길도 막히고, 그러니까. 그래서 별로 정이 별로 안 들어요. <laughs> 우리 집이 제일 훨씬 나아요.
우리 집이 제일 좋지 뭐.
예. 특별히 가고 싶은 데도 없고. <laughs> 예.
갈 데도 없고.
여기 저 간디 거리에서 그냥 우리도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응,
조금 더 바로 가기에는 좀 아쉬워서 <laughs> 앉아서 조금 놀다 가려고, 예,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구경도 하고.
응, 예,
여기 오니까 확실히 인도 사람들도 보이지만은 우리 저 동남아시아계 그런 우리하고 비슷한 얼굴들이 많이 보입니다.
응, 음, 음, 음,
원래 그 사람들이 살던 땅이었고 지금 막 섞여서 그러지.
음, 음.
이제 차로 돌아갑니다. 차로 돌아가서 집으로 돌아가려고요. 별로 볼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아유,
우리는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왼쪽에 현대 자동차 서비스도 있네. 대리점과 서비스, 그지?
음, 음.
아, 정말 복잡합니다. <laughs> 그냥 올라온 차가 또 밀렸네. 이게 로타리가 돼가지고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저 교대교 들어가서 차 밀려버린 거예요. 가는 길도 꼬불랑꼬불랑 길이 이렇습니다. 완전히 무슨 지렁이 기관보다 더하네, 그지?
그러니까.
이쪽에는 집이 총 있습니다.
Well, I don't mind to slow down anymore. I don't mind the sound of my shoes on your floor. I don't mind selling out or playing cover songs, just as long as friends and family sing along. And I don't need more money or faster car, nah. Don't need a magazine to call me a superstar, no. I'm gonna take this little house and make a home. And then I'll never have to face my nights alone. 'Cause in my heart I hear you speak And on my face I feel you breathing next to me. To by land, by air, by sea. And that is how it's supposed to be. Now, and that much I can see. Now. I'm pulling loaves of bread down from the shelf. And how rare it is that I stay up past 12. In the backyard we are going to start a garden. If that don't sound mighty good, I beg your pardon. 'Cause in my heart I hear you speak, and on my face I feel you breathe next to me. To by land, by air, by sea. And that is how it's supposed to be. Now, and that much I can see. Now, if they don't love us, we don't need them. Let's find our own brand of freedom. If they don't love us, we don't need them.